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늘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로 십칠 절까지 말씀으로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어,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야고보 사도는 앞부분에서 우리가 형제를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은 옳지 않다. 믿는 사람들끼리 또 서로 시기하고 다툼하고 판단하는 거 옳지 않다. 그러면서 오직 입법관과 재판관은 하나님이다. 모든 것을 심판하실 분은 하나님이신 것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인간은 무엇을 해야 되는 것이 옳은 것인가? 무엇을 해야 되는 것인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먼저 십삼 절에 보면 어떤 도시에 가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푼 꿈을 가지고 어떤 도시에 가서 장사하려고 하는 것이다. 근데 십사 절에 보면 우리가 얼마나 아, 정말 연약한 존재인지, 우리의 생명이 안개와 같아. 정말 잠시 보이다가 사라질 존재이다. 나그네와 같은 존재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십오 절에 보니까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이나 하리라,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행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땅을 만드시고 결국 하나님의 뜻이 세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우리가 어, 만들어진 피조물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보내신 것은 하나님의 뜻을 그렇게 따르기 위해서 우리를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불러주신 것입니다. 솔로몬 말년에 적었던 전도서 말미에도 사람의 본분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따르는 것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여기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사람의 본분인 것입니다. 그런데 십육 절에 보니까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앞부분에도 말한 것처럼 자기 정욕대로 살고 자기 정욕으로 욕심을 냄을 통해서 이렇게 형제를 모함하기도 하고 비판하기도 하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는 것은요, 결국 허황된 것을 바라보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되는데 자꾸만 뜻하지 않은 그런 헛된 것을 바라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는 주님께서 각자 십자가를 주셨는데 그게 작, 작아도 예, 힘들어도 그 뜻을 따르는 것, 그 십자가를 지는 것이 우리가 어, 바르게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결국 선이라는 것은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우리 욕심대로 나아가는 건 그거는 하나님의 뜻에 거역한 것이죠. 그럼 결국 우상숭배요 잘못된 길을 가는 것이죠. 그건 죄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 은혜를 주신 것은 주님과 함께 낮은 곳에서 작지만 내 눈에는 아주 부족하게 보일지라도 그 뜻을 따르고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배반하지 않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렇게 묵묵히 나아가는 것, 작은 것에도 감사하며 그렇게 기뻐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선이요 진정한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오늘도 그러한 삶을 살아나가시길 나아가는 그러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에게도 우리는 아직도 많은 것을 자랑하려는 그런 내 속에서 거짓된 것이 많습니다. 주님, 그러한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과 함께 못 박히고 예수님과 함께 기뻐하는 그러한 우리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작지만 그러한 하나님 자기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 주님을 섬기고 그리고 이웃을 섬기고 그렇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